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잡선, 예, 보시다시피 여기 있잖아요. 예, 잡선 아직 정리 덜 됐는 거, 예. 요거 뭐 당일 건 아닙니다. 며칠 예, 모았는 거 정리하다가 남은 겁니다. 근데 마저 남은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다시 한번 잡선의 어떤 정의, 잡선이 어떤 것이 잡선이냐, 요걸 한번 정의하고 하는 시간과 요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아직까지 잡선에 대해서 어, 정확한 뭐 이렇게 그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잡선이라면 말 그대로 잡다한 선입니다. 잡다한 선, 모든 뭐 잡다한 선을 갖다가 잡선이랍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이게 잡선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이런 마우스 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답터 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원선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또 어, 차량용으로 쓰이는 이런, 이런 데서 쓰이는 이런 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어, 이어폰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사용되는 이런 선도 있고요. 그 이런 것들이 모두 잡선입니다. 잡선. 잡선인데 이 중에서 이제 잡선에 넣을 것이냐 안 넣을 것이냐는 뭐 본인의 판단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선, 이런 선, 예. 이 구리 아주 굵게 들어있죠 안에. 예. 이런 것까지 잡선에 넣을 것이냐, 이거는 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물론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잡선에 넣으면 이제, 예, 뭐 가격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잡선이라 하면 말 잡, 아, 잡다한 선이라는 말도 되지만은 우리가 뭐 보통 이런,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잡자 들어가면은 별로 안 좋은 이미지 않습니까? 뭐 잡놈이다. 뭐 좀 이렇게, 예, 행실이 안 좋고, 어, 뭐 이렇게 뭐 평소에 이렇게 뭡니까? 좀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뭘 예의도 없고 뭐 이런 사람을 뭐 이렇게 잡놈이라, 예전 어른들이 잡놈이라 이런 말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잡자 들어가는 것은 별로 안 좋다는 뜻입니다. 예. 그렇긴 뭐 선으로 봐서는 아주 어, 고급이 아니다, 아주 저급하다 이런 뜻으로 또 쓰이지만은, 그런 뜻으로도 쓰이고, 또 잡단선이라는 막 짬뽕으로 섞여 있다 막 이런 것으로 또 잡선이라 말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예, 잡선에 넣지 마시고 이런 건 나중에 구리선으로 어, 이 가스 폐전선 탈피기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있는 분들은 어, 구리, 구리로 가스 팔면은 상당히 어, 잡선보다 한 열 배 이제 이상, 여덟 배에서 최소한 열 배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이런, 이런 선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전, 전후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선 경우 같은 경우에도 좀 이렇게 구리 수율이 좋은 거 있습니까? 구리 좀 굵고, 어, 가스 팔 수 있는 것은 가스 파시면은, 어, 굉장히 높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열 배 정도의 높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모든 이제 선은, 선들은 일종의 이제 안에 구리선이 들어있다고 한다면은 모든 선은 다 뭡니까? 아, 잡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늘건 굵건, 아까도 이어폰 뭐 이런 어, 이어폰 선뿐만 아니라 뭐 모든 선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가전제품에서 나오는 또는 일상생활에 쓰이는 모든 선, 예. 이런 가는 선뿐만 아니라 이런 선 안에는 다 구리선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 잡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뭐 일반 일상생활에서 노는 선들은 잡선 아닌 것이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잡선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또 잡선에 달려있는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것들 속에서는 또, 예, 이런 걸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요. 이 안에 또 까, 깠다가, 이 안에 보시면은 이 안에, 예, 이렇게 까시면요, 요 안쪽에 있지 않습니까? 요 안쪽에, 음? 예, 추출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까, 까, 까서 보시면은, 예, 요거는 지금, 예, 예, 실버 플레이팅 돼 있죠. 이런 거는 뭐 별로 가치가 없는데 안에 또 금도금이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는 예, 가스 파시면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것도 또 다 자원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이런 아답터 속에서도 이런 것도 잡선은 잡선대로 잘라서 팔고 안에는 또 분해해 가지고 안에 또 부품을 또 추출하시고요. 또 이런 마우스 같은 경우에도 안에 보면은, 예, 금이라든가 은이라든가 신주라든가 이런 그 뭡니까? 예, 비철금속이 비금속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판도 있고요. 예, 기판도 들어있죠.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어, 어떻게 한번 분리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못 보신 분들 위해서 한번 빠르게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에, 이렇게 일단 분리를 이렇게 했죠. 이거는 뭐 분해라 하기보다도 이쪽에는 분리죠. 이제 일단 어, 어떤 개체와 개체 사이를 갖다가 이렇게 나누어지는 거, 나누는 걸 분리를 합니다. 예. 그 서로 서로 이렇게 뭡니까? 개체와 개체 사이를 갖다가 이렇게 나누는 거. 그 성분 자체를 나눈다 그보다도 일단 분리죠. 여기서 이제 분류를 해야 됩니다. 그러고 이렇게 에, 분리를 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이런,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시 이제 분해 작업한다든가 이런 것은 다, 이런 건 이제 분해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이제 마우스 같은 경우도 어, 분해 작업을 하고, 이 마우스 같은 경우는 특히 보면 안에 굉장히 이제 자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막 버립니다. 어, 요거 하나만 일단 한번 보면은 이런 것도 한번 보면 되는데, 예, 막 선만 이렇게 하고, 어떻게 보면 이 선보다도 이 안에 더 좋은 자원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어보시면, 예, 이 안에 기판도 이렇게 보시면은, 예, 예, 좋은 기판도 많고요. 예, 가끔 가다가, 어, 이런 커넥터에 보면은 금이, 지금 이거는 이제 실버죠. 은이죠. 이제 금, 금 커넥터가 있습니다. 금 커넥터가 있고, 이 기판 자체도 그렇게 뭐, 어, 작기판은 아닙니다. 이게. 예. 여기에 들어가는 건 이렇게 칩들이 들어있죠. 이렇게. <coughs> 이렇게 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칩이 들어있다 하는 기판은 거의 다 뭐 그냥 그래도 최하 등급은 아니다는 겁니다. 이게. 아, 뭐 큰 돈은 안 되겠죠. 일단 뭐 이렇게 막 무게가 많이 안 나가기 때문에 일단, 예. 기판 자체는 무게로 재사하기 때문에 등급을 나누더라도 일종의 이제 무게 차이로 이제 많이 하기 때문에 작은 기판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이게 작기판은 아니더라도 큰 수입은 안 됩니다만은 그래도 어, 요런 부분에, 예, 지금 여기는 지금 금이라든가 은이라든가 이런 것이 들어 있습니다. 예, 추출하면, 예, 나사 뽑으면 되겠죠. 예. 또 이제 실버, 이거는 이제 골드 플레이팅이 되어 있는 경우 있고 실버 플레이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실버 플레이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이제 자기 거기에 맞는, 어, 그거에 따라 추출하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열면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많은 자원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것도 플라스틱이고요. 그렇게 이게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안에, 안에는 내용물은 백 퍼센트 다 재활용되는 겁니다. 예, 버릴 것이 하나 없습니다. 이런 것이 이제 쓰레기로 사장돼 가지고, 예, 이렇게 뭡니까, 매립되던가 된다든가 소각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여기는 지금 요 안에 또 보니까 아니, 요런 거 있습니다. 이런 거. 모기향. 예, 저는 뭐, 여름에 홈매트 모기향 요걸 쓰거든요. 예, 요거는 제가 사용하면 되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자전거용 여기, 예, 저도 자전거 있습니다만 자전거용 요거 뭡니까? 양만 넣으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 요런 것도 들어있네요. <coughs> 그리고 이런 이제 하다 보면은 이런 이제 이어폰 있지 않습니까? <coughs> 이어폰은 이거 잡선으로 물론 막 손상됐는 거는 이렇게 보면 여기 끝에 손상됐는 거는 이렇게 버리지만은 이렇게 손상 안 되고 이런 거는 한번 테스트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합니다. 이런 거 뭐 사실 잡선으로 넣어봐야 무게도 별로 안 나가고 하니까 이런 거는 예, 보관했다가 테스트 해보고, 뭐 이 테스트 간단하지 않습니까? 꽂아보고 예, 소리만 들어보면 좌우가 잘 나오는지 아니면 지직지직 소리 나는지, 보통 이 부분에 이제 염수 부분에 떨어지다든가 선이 단선되었다든가 해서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다수는 보면 어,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자 이어폰이 나옵니다. 이런 게 이런, 이런 와중에서, 이런 잡선 속에서, 예, 쓰레기 속에서 어떤 거는, 예, 요거는 조금 아까 삼성 거보다는 괜찮네요. 이런 거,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예, 에이케이지 이런 거는 좀 괜찮은, 뭐 한때 중급 이어폰에 속하거든요. 이런 거는. 그 요런, 어, 제가 예전에 이제 이어폰 이런, 이런 거 중에서 아주 고급 이어폰을 하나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검색해 보니까, 어, 시중가가 오십팔만 원짜리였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 십만 원에, 어, 중고 사이트에 올려서 팔아, 팔아본 적도 있거든요. 그리고 요런 의하다 보면 막 대박의 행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잡기판, 요런, 요런 거예요. 잡기판입니다. 제일 하급. 예, 하급. 아무런 칩도 없고 그냥 일, 일종의 이제 잡기판도 잡선과 마찬가지로 잡다한 기판을 잡, 잡기판이랍니다. 예. 그렇긴 예, 잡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잡기판도 잡다한 기판을 잡기판이라고 하기도 하지만은 뭡니까? 잡, 예, 잡놈이다. 그게 좀 학, 등급이 낮다. 최하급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뜻으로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뭐 리모컨 이런 거, 이런 것들도 이 안에 뜯으면은요, 예, 상당히 이제, 어, 이 안에 뜯으면요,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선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많은 이제 이렇게 놓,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다 자원이거든요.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서, 선은 선대로 이렇게 해서 파시고요. 이런 거는 또 이런 거대로 추출해서 음, 자원을 갖다가 재활용하는데 예, 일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큰 돈만 되는 것만 하지 마시고요. 이런 것도 애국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뭐 심심할 때 모아놨다가 예, 열어보시면은 예, 요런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딱 나오죠. 이렇게 예, 이렇게 잡기판이 예, 나옵니다. 이것도 잡기판이 들어갑니다. 음, 잡기판 넣어서 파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잡기판 넣어서 파시면 되고, 요거는 요거대로 하는데, 요거는 이제 예, 플라스틱인데 요런 건 제거해 줘야 됩니다. 요거는 요 부분은. <clears throat> 그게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겁니다. 어, 이제 이렇게 이물질을 갖다가 정확하게 제거를 해줘야 된다는 거. 음, 요, 요거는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고요. 또 요것도 안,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왜 어떻게 보면 돈 버는 것보다도 저런 작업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아답터 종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도 뭐 안에 보면 심주가 있을 수 있고, 또 이 안에 또 기판과 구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런 데 보시면은 예, 요게 이제 아무 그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 안에 다 금플레이팅이 들어있는 것들이 또 많습니다. 예, 요게 지금 요 안에 요, 여기 금이잖아요. 요 커넥터 부분이 여기 금입니다. 여기 아주 미세하지만, 예, 이런 게 하나하나의 자원입니다. 이런 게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게 다 어, 금입니다. 금. 금덩어리고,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예, 실버 플레이팅이 될 수도 있고 뭐 은으로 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이런 걸 다 저는 이런 걸 다 해놨다가 안에 뜯어 가지고 다 자원을 추출합니다. 이런 거 시간 날 때. 그리고 이거는 뭐 큰 뭐 장비가 되는 거 아니고 간단간단하게 안에 안에 네 번만 여섯 번만 안에 다 놓으니까 별로 어려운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런 거는 모아놨다가요, 자원으로서 나중에 한번 시간 날 때 한번 또 추출해 가지고 이게 다 자원입니다. 이게 잡선에 달려있는 것들이 <clears throat> 자원 아닌 게 없다. 이런 것도 안에 보면 들여보면 다 자원이 들어있죠. 이게 예. 안에 차량용 충전기 속에 이렇게 소켓입니다. 소켓이고, 예, 저는 이렇게 다 분류를 해놨다가 이런 걸 다 까가지고, 예, 뭐 이런 거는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또 사용하고, 이렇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와 판매, 중고로 판매할 거와 그 다음에 나중에 추출할 거와 이렇게 다 이제, 이제 분류를 하고 다시 이제 분리를 하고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또 분해할 거는 또 분해하고, 그것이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런 선 같은 경우도 잡선하고 이제 잡선하고 이제 구리선하고 구리로 이제 추출해서 팔 거하고 이렇게 또 그것도 하나의 또 분류를 하고, 그렇게 어떤 분 요런 요런 선 같은 좀 굵은 선 있지 않습니까? 구리가 많이 수율이 좋은 거 요런 것들은 까, 가스 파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항상 구리는 가스 파시면은요, 음, 잡선이 이제 천오백, 천삼백 원에서 한 천오백 원 한다 가정했을 때 구리는 만 원 정도 하거든요. 만 원. 예, 그리고 여덟 배 정도, 어, 심하면 열 배 정도, 예, 수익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다. 그겁니다. 핵심은 그겁니다. 예. 오늘도 잡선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고 또 고물 또 선 정리하고 나머지 남았는 것들에 대한 또 부품의 가치가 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예, 오늘 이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